샬롬, 훈이에요. 우리가 처음 만나 인사를 나눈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다 돼서 52주가 지났어요. 한 해 동안 우리 친구들이 참 몰라보게 자랐어요.
전도사님, 한 해 동안 재미있는 말씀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감사할 줄 아는 어린이로 자라주셔서 고마워요. 자, 우리 친구들, 이게 뭘까요? 맞아요. 큰 나무예요. 그런데 나무에 열매가 없네요. 어? 아, 열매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네요. 이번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떤 열매들을 맺었는지 함께 알아보아요. 와, 여기 사랑 열매가 있어요. 듬뿍 듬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사랑은 아끼지 않고 베푸는 거예요.
깜총이 언니, 나 당근 하나만 먹어도 돼? 응, 마음껏 먹어.
깡총이도 사랑 열매를 맺었어요. 와, 여긴 기쁨 열매가 있어요. 하하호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기쁨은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거예요. 와, 여기 화평 열매도 있네요. 샬롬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평의 마음을 주셨어요. 화평은 싸우거나 미워하지 않고 사이좋게 즐겁게 지내는 거예요. 이야, 우리 원숭이와 꿀꿀이가 화평 열매를 맺었네요.
미안해.
오, 여기 인내 열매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인내는 자기 순서가 될 때까지 꼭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띠로리가 인내 열매를 맺었어요. 오, 여기 친절 열매가 있네요. 사근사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절한 마음을 주셨어요. 친절은 누구에게나 인사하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대해주는 거예요.
아, 안녕.
아,
응? 너 오늘 처음 왔어? 처음 보는데 이름이 뭐야?
나는 샥샥이야.
만나서 반가워. 나는 알라라고 해. 내가 친구들 소개시켜줄게.
오, 고마워.
이리 와.
<laughs> 우와, 알라가 친절 열매를 맺었어요. 여기 선함 열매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셨어요. 선함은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착한 마음이에요.
아이, 무거워.
깡총아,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띠로리가 선함 열매를 맺었어요. 오, 여기 신실 열매가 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실한 마음을 주셨어요. 신실은 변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엄마가 나를 혼내실 때도 항상 나를 사랑하시는 마음은 똑같다는 것을 믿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요. 하나님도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을 잊지 않는 것이 바로 신실한 마음이에요. 와, 여기 온유 열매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유한 마음을 주셨어요. 온유는 다른 친구가 미안하다고 할 때 따뜻한 마음으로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알라야, 새치기해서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괜찮아. 내가 너의 죄악을 용서해 줄게.
알라가 온유 열매를 맺었네요. 우와, 여기 절제 열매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절제는 더 놀고 싶어도 약속한 대로 멈추고 그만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laughs>
얘들아, 게임은 30분만 하기로 했지? 이제 그만하자.
네, 엄마. 헐, 익숙하지 않은 장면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저렇게 절제할 수 있는 열매를 맺었어요. 우리가 맺은 이 열매들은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열매들이에요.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많은 열매를 맺게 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기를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올 한 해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내년에도 하나님께 예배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난주 미션은 자고 난 이불과 가지고 논 장난감을 정리하기였어요. 그래서 저도 어질러져 있던 제 방을 정리했어요. 이번 주에는 하은이와 하민이, 유찬이와 유진이가 이불도 정리하고 장난감도 잘 정리해 주었어요. 하은이랑 하민이는 처음에는 장난감이 너무 많아서 치우기가 싫었었는데 엄마랑 함께 정리하고 나니까 기분이 상쾌했대요. 유찬이랑 유진이도 평소에도 이불과 장난감 정리를 잘 하는데 엄마가 기뻐하시니까 더 기쁜 마음으로 정리한다고 하네요. 매주 꾸준히 미션을 수행해 주셔서 고마워요. 이번 주 미션은 신발장에 어질러져 있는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하기예요. 엄마, 아빠, 형, 누나, 동생, 가족들이 벗어놓은 신발을 짝을 맞추어서 가지런히 정리해주세요. 정리하고 난 소감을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사진을 찍어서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럼 건강한 모습으로 내년에 만나요. 안녕.